오늘의 마음 공부 주제는 눌러 부수다 뭉개다. 어떤 것이든, 아니 그 전에 그냥 뭐죠? 살면서 나보다 약한 사람이나 약한 물건을 뭉개 부숴본 적 있죠? 없어요.
많죠.
<laughs>
<laughs> 많죠. <laughs>
사실은 살면서 그냥 뭐죠? 눈 내릴 때 눈도 위에 밟으면 뭉개 부서지잖아.
네.
풀도 그렇고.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내가 의도적으로 악한 마음에서 괴롭히려고 했는지 그냥 어쩔 수 없이 했는지에 따라 다르긴 한데, 하여간 우리는 살면서 알게 모르게 많은 것을 뭉개고 부수고 하며 살고 있죠, 사실은. 어떤 것이든 그것보다 더 강한 것으로 누르거나 세게 부딪히면 부서집니다. 우리가 걸어가도 풀은 부서져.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눈밭에 걸어가도 그렇게 육각형으로 이쁘게 했던 눈도 뭉개지죠. 그것에 맛이 들려서 무턱대고 나보다 약하다고 생각되는 생명체나 물건을 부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가끔 있죠? 사람들이 그냥 거기에 이렇게 하면 거기서 쾌감을 느껴서 그냥 이렇게 남을 괴롭히든지 그냥 이렇게 부숴버리는 그 심성을 가진 사람이 가끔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모두 나의 인연입니다. 물건이든 사람이든 모두 다 나의 인연이기 때문에 그들을 소중히 생각해야 되죠. 그리고 그들이 다 내가 존재하는 환경입니다. 맞잖아요. 모든 것이 다 나의 환경이요. 그러면서 나의 인연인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나의 인연이고 나의 환경이 돼주고 나는 그들의 인연이고 환경이 돼줘야 돼. 그러니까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고 다른 사람들은 내 인생의 조연이에요. 그러면 내 앞에 있는 저 사람의 인생의 주인공은 저 사람이고 나는 그 사람의 조연이에요. 그 사람한테 보면. 그것을 잘 역할 분담을 잘해서 자기 설 때, 들어갈 때, 나올 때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내가 주인공인지 조연인지를 엑스트라인지를 잘 살펴서 같이 함께 해야 서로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서로가 불편하지 않다는 거죠. 안 그러면 뭉개져, 그 분위기가. 다 주인공 하려고 하면 뭉개져. 그러면서 그 좋은 분위기가 부서지죠. 모든 것이 강도가 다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강약이 다릅니다. 약한 상대를 보면 세게 부딪히고 강한 상대에 대해서는 물러서는 사람도 있고, 약한 상대에겐 부드럽게, 강한 상대에겐 강하게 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대상과 상관없이 항상 똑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한 상대를 보면 눌러보려고 하고 강한 상대 보면 칙도 못 쓰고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야비하다.
그렇죠. 야비하고 그 다음에
줏대가 없다.
기회주의. 예, 예, 기회주의.
기회주의 맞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약한 상대에게는 부드럽게, 강한 상대는 강하게 대하는 사람은
정의롭,
네? 그렇죠. 정의로운 거죠.
정의롭다.
예. 그 다음에 항상 똑같은 사람은
방관자,
무상.
아, 뭐라고?
무상.
잘 안 들렸어.
방관자.
방관자?
예.
아니, 이것은 지금 방관적인 입장보다는 이 사람이 강하든 약하든 나보다 더 낫든 못하든 항상 똑같이 대하는 걸.
아니지. 아니, 아니. 응, 응. 무심한, 뭐, 뭐라, 무심한, 무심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렇죠. 예. 무심도인이죠. 그렇죠. 예, 무심도인, 무심.
예.
무심도인이야.
음.
<laughs> 정말 강한 사람은 어느 누구도 깔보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자나 호랑이도 다른 동물을 깔보지 않아요. 그냥 내가 자기가 덩치가 크고 그다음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잡아서 죽이고 먹을 뿐이지 깔보진 않아. 생각이 덜 있고 세상의 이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에 어설프게 목에 힘을 주면서 누군가를 누르거나 뭉개려 하지만 지금 나보다 약해 보인다고 정말 약한 것은 아닙니다. 지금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 때문에 내가 자기가 마음을 어떻게 쓰는가 보면 내가 정말 강한 건지 약한 건지 알 수 있어요. 약할수록 일부러 강한 척 하려고 큰 소리 내고 욕도 더하고 짜증짜증하고, 진짜 강한 사람은 마치 호랑이나 사자처럼 그냥 걷기만 해도 위험이 풍기죠. 내가 뭉개지면 아프듯이 남도 뭉개지면 아픕니다. 내가 소중하듯 세상 모두가 소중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소중함, 평등함, 거기서 보면 강하고 약할 것도 없어요, 사실은. 강하고 약하다는 것은 비교적인 것이지. 1등이 영원한 1등인가? 기록은 깨지잖아요, 계속.
네.
네. 지금 우리가 쓰는 뭐죠? 처음에 석기를 쓰다가 돌을 쓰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썼어? 청동기, 그 다음에는 철기, 철보다 더 센 게 나오고 계속 또 다른 게 나오잖아요. 세상에 강하고 약한 건 그냥 비교적인 거고 그냥 지금 이런 것이지 그 자체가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조건 따라서 모든 게 달라져. 강약도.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지금 약해 보인다고 진짜 약한 게 아니고 지금 강해 보인다고 영원히 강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요새 지금 뭐죠? 금강경 중국 사람들 하면서 이게 금강경 내일 할 것을 어떻게 뭐 현대적인 말로 해가지고 하는 거지 해놓은 건데, 예, 이것도 지금 오늘 예, 부처님이 모든 게 무상하다 했는데 그것을 믿겠습니까? 물어보니까 부처님께서 그 중에 잘 마음의 선근을 닦고 하면 한 자들은 믿을 것이다 라고 하는 대목에서 이제 내가 어떻게 쓸 것이냐 해가지고 써놓은 거예요. 무엇인지 모르고 무조건 믿음을 내도 안 되고 확실히 알면서 하지 않아도 안 되고, 이제 무조건 믿는 것은 맹신이죠.
네.
네, 확실히 알면서 좋은지 알면서도 하지 않은 것은 뭐예요? 게으름이에요. 네, 생각이 게으르면 자기 발전이 더디요.
사실적이고 진실적이며 확실한 것은 나를 자유롭게 하기에 푹 빠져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미쳐도 괜찮다는 거죠. 그런 데는. 그것도 인연이 닿아야 가능해. 아무리 좋은 게 앞에 있어도 평양감사도 자기 하기 싫으면 싫고 아무리 진수성찬이 내 앞에 있어도 나 배부른데 그걸 어떻게 먹어? 맛없어요. 그러면. 스스로가 원하지 않으면 어느 것도 잡을 수 없다. 특별한 것을 기다리지 말고 눈앞에 이미 있는 것을 먼저 잡아야 한다. 세상에서 무엇이 제일 강할까요? 세상에서 무엇이 제일 강할까요?
자비로운 마음.
어?
자비.
<laughs> 내가
음.
<laughs> 이 물어보는 질문의 방향을 바꾸면 답이 얼른 안 나와.
음.
세상에 깰 수 없는 게 뭐예요?
어, 다이아몬드. 금강. <laughs>
허공! 깰 수 없어. 제일 강한 거예요, 사실은.
아집. <laughs>
<laughs> 아직 깨져요. 나보다 센 아집 만나면.
어,
네. 아무리 강한 것도 그보다 다른 걸 만나면 깨지게 됐어. 근데 더 이상 깨질 게 없으면 그게 최고죠.
네.
아무것도 이 허공을 깰 수가 없어. 내 본 마음을 어느 누구도 삼켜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걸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계속 강하다, 약하다 하면서 비교해서 하는 것은 뭐냐면 나에게 아직도 아집에서 온 찌꺼기나 뭐가 있다는 거죠.
네, 아까, 네, 맞,
네. 그러면서 항상 비교를 해. 비교하니까 강하다, 약하다 하면서 약하면 시피 보이고 나보다 세 보이면 거기서 주눅 들고 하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그건 단지 지금 나타나는 현상에서의 다른 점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근본적으로는 누구나 다 똑같다는 거죠. 그걸 확실하게 확실하게 믿어야 돼. 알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항상 우리는 뭐죠? 계속 밀고 땡기고 부수고 뭉개고 하는 삶을 계속 반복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까 호랑이나 사자처럼 그들은 배가 고파서 앞에 보이는 식량을 잡아먹고 배가 부르면 앞에 지나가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만족이 없어. 그래서 내가 항상 표현해. 우리는 뭐 동이족, 뭔족 할 거 없이 불만족이라고. 하나의 종족이 다 불만족이요.
<laughs> 불만족.
어, 어.
맞아요. 아,
이게 중국 사람들은 이게
맞아요.
세계가 무지.
족자가 중국 사람 족자가 무슨 족 무슨 족하고 불만족 발음이 똑같아서 뿌만족 그러거든요. 우리는 뿌만족. 근데 한국 사람들은 왜 다 불만족이요. 무슨 종족 따질 필요 없어.
음,
백인 흑인 뭐 따를 거 없이 다 불만족이야.
음. 불만족. <laughs> 맞습니다.
그걸로 통일해. <laughs> 다 불만족이에요.
예, 예, 불만족.
근데 거기서 각 뒤집어가지고 한번 탁 이렇게 뒤집으면 쉽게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음,
쉽게 같이 공생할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빨리 알고 내 마음이 항상 어느 누구하고도 평등한 선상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키워내야 돼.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만나고 이 세상과 교류를 하게 되면 내가 이 세상을 뭐예요? 이 세상을 평화롭고 아름답게 이끄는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들어갑니다. 음.
그리고 아까 이제 그래서 이야기했던 거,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나.
나예요.
음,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내 인생의 조연이고 엑스트라예요. 그냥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다 엑스트라고.
음,
그러면 다른 사람의 인생의 주인공은 다른 사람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중점적으로 뭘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조연이 되든지 엑스트라가 돼줘야 돼. 거기서 또 뛰어가지고 오만 대, 오만 집, 남의 집, 친구 집, 뭐 다 친척 집 모든 거 다 참견하면서 그냥 이렇게 각자 각자 <laughs> 잘 돌아가는 거 가서 뭉개고 부수지 말고 자기 인생부터 <laughs> 잘 챙겨야 돼.
예,
어디 가서나 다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말고.
예,
예. 확실한 조연이 돼주고 서로가 확실한 조연이 돼주면 좋잖아요. 근데 내가 하는 거에 와서도 누군가가 내 인생에 끼어들어가지고 거기서 주인공이 되려고 하고 또 하면 솔직히 나 괴롭잖아요.
예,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요.
네, 예.
내 거부터 잘 하면서
와,
필요하면 확실하게 정확하게 이것을 하는데 도와달라고 청해야 돼. 은근히 머리 써가지고 그냥 아쉬운 소리 아쉬운 소리가 아니고 정확하게 서로 관계가 좋으려면 내가 필요하면 정확하게 도움을 요청해야 돼. 근데 분위기를 희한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 사람도 자기도 모르게 그냥 거기 휩쓸려가지고 내 계산 속에서 딱 이용당하고 나면 한두 번이 기분 나쁘거든요. 근데 꼭 그런 사람이 있어.
예.
다 모든 사람을 다 자기의 도구로 생각하는.
어.
그러지 말고 내가 내 인생이 안 뭉개지려면, 내 인간관계가 안 뭉개지고 안 부서지려면 정확하게 뭐죠?
음. 음.
서로 간의 관계를 설정을 확실히 하고 도와줄 것은 확실히 도와주고 부탁할 것은 확실히 부탁하고 그래야지 서로 간의 인간관계가 뭉개지지 않고 잘 서로가 서로의 삶을 살면서 그러면서 톱니바퀴가 같이 어울려져야 궤종시계가 잘 돌아가듯이 우리 세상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잘 돌아간다는 거죠. 예. 이게 내 인생을 뭉개지 않고 누군가의 인생을 뭉개고 망가뜨리지 않으려면 내 스스로가 처신도 잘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주변 사람들하고 평화롭게 공존할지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은근슬쩍 해가지고 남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큰 코 다쳐요. 자기 인생이 뭉그러져. 누가 좋아하겠어? 한두 번은 그냥 속아줘도. 그러니까 내 가족이라도 남의 인생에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말고 확실하게 도와주고 내 도움이 필요하면 확실하게 내가 도움이 필요하면 확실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래야 인간관계가 뭉개지지 않는다는 거죠. 물건하고도 마찬가지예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나 고양이도 마찬가지요. 그게 관계가 확실히 설정돼야 돼. 그래야지 어때요? 거미줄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 보면 거미줄이 쳐져 있잖아요. 마찬가지 우리의 모든 관계는 거미줄처럼 연결돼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하나 딱 한 선을 그냥 내가 탁 해버리든지 뭉개져 버리면 거미줄이 먹이를 못 잡아.
구멍.
먹이가 골이 다 빠져 날아가 버리거든. 우리 삶도 마찬가지야. 서로 간의 관계가 확실히 설정되어 있고 그게 뭉개지지 않아야 우리 삶이 더 부드럽다는 거죠. 깨지지 않고 항상 더 웃을 날이 더 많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런 확실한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믿고 빨리 받아들여야 돼. 그리고 내가 그만큼 그거에 맞춰서 내 마음이 넓어지고 밝아지려고 지혜로워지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요것은 요것이고 내 삶은 삶이고 따로 놀면 안 돼. 그러면 시간 낭비야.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 그냥 듣고 그게 생활 속에서 응용이 안 되고 내 삶에 도움이 안 되면 시간 낭비예요. 그동안에 그냥 드라마나 보는 게 나아요. <laughs> 내 인생을 안 뭉개지게 아름답게 꾸미려면 어떻게 된다? 내 자신을 먼저 단두를 잘하고 내가 들어가야 될지 나와야 될지 어디 서 있어야 될지 어디 앉아야 될지를 정확히 알아서 처신을 잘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앉아 있어야 될 텐데 가서 서 있으면 지금 서서 뭐 할 사람이
불안, 불안.
다 못해.
못해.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잘 원활하게 뭉개지지 않게 하루하루를 잘 보내는 게 우리가 행복한 인생을 만드는 길 가운데 하나라는 거죠. 오늘 말한 것 중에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면 질문이나? <laughs>
제가요, 오늘 굉장히 특이한 경험을 했어요.
네. 뭔데요?
오늘 마트를 갔는데, 마트에, 굉장히 좀, 뭐라나, 되게 좀 장애도 있으시고, 굉장히 좀, 되게 흉했어요.
네. 네.
그분이 제 바로 앞에서 계산을 하시는데. 그래서 아마 옛날 같았으면, 장애가 있으시니까 느리죠. 계산하는 게. 느리고 말도 어눌하시고. 그러면 이제 옛날 같으면 짜증이 나죠.
네.
내가 빨리 하고, 나는 빨리 끝내고 와야 되는데.
네.
근데 문득 이렇게 탁 이렇게 속에서 올라 올라 하다가, 아, 공부한 게 생각이 나서 한번 기다려보자. 바라보자. 그리고 이 사람이 보여지는 거하고 나하고 똑같다. 라는 그것이 나도 모르게 그게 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계산하시는 분은 너무 싫지, 그분이. 시간이 막 2배, 3배 걸리니까. 근데 그분의 계산하시는 분의 모습도 내가 이렇게 제3자의 입장에서 옛날 같으면은 그분하고 나하고 마음이 같았을 거야. 아, 맞아요. 아, 이 사람 좀 빨리 끝내면 되는데 왜 다른 가족이 와서 좀 해주지? 왜 이 사람을 밖에 내보냈을까? 온갖 생각을 다 할 건데 그런 생각이 오늘 문득 안 나더라고. 그게 스님.
이게 그래서 아, 참, 솔직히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내일 아침 되면 스님한테 뭐 배웠는지 잘 몰라요. 한 번 더 안 보는 다음에는. 그래도 그게 아, 이렇게 생활 속에서 아, 이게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져 가는구나. 그래서 제가 되게 좀 좋았어요. <laughs>
나도 조금씩 조금씩 생활 속에서 변하고, 그 다음에 뭐죠?
예,
더 자세하게 나의 행동이나 말이나 주변을 관찰하고 있음을 느껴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스님.
음,
그래서 내가 참 깜짝 놀랐어요. 오늘 제가 그걸 보면서. 다 바라볼 수 있고, 그분과 도대체 평등하다고 생각을 할 수 없는, 우리, 일반적인 우리가 보면은 생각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심하신 장애에다가 뭐 옷이나 뭐 속도 다, 속옷도 다 나와 있어. 그래도 그게 그냥 그렇게 나쁘게 바라봐지지 않더라고. 그 모습이.
음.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스님 덕분입니다.
아니요.
<laughs>
우리가 같이 이렇게 노력하니까 바뀌는 거죠.
깜짝 놀랐어. <laughs>
다른 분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러니까 내 인생을 뭉개는 건 나야, 사실은.
예.
누가 나를 뭉갠다고 하지만 내가 확신이 서 있고 내 인생에 대해서 주관이 확실하고 거기서 하면 어느 누구도 내 인생을 뭉개거나 망가뜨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마음의 힘을 길러야 돼요. 그러면서 더 넓게 지혜롭게 이 세상을 포용하면서 살아가는 그 확실한 주관, 인생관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모두가 다 본래 평등하다는 것. 지금 현재 이 순간적인 지금 현재 보이는 인연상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날 뿐이지 본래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장 언제 어떻게 뒤집을지 몰라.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의 강자가 내일의 강자는 아니거든요. 오늘의 똑똑한 사람이 내일도 똑똑한 사람 없어. 항상 그때 그때 제대로 일어나는 분별심과 일어나는 질투나 그런 걸 잘 다스리면서 순간순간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게 내가 살아남고 내 인생이 뭉개지지 않고 쫙 고속도로 가듯이 펼 수 있는 그 방법이라는 거죠.
예.
음.
네, 그러면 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잘 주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저녁에 누워가지고 잠 안 오면 연습을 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뭐 먹을 것이라든지 불 꺼졌으면 어차피 불 꺼졌으면 누구나 가무나 똑같잖아요. <laughs> 생각 떠올려봐.
네, 알겠습니다.
집중해서. 그러면 잠이 더 잘 올 것이요. 안 되니까. <laughs> 안 되니까 생각이 게을러서 자고 싶어 버려. 안 되면 쉽게 졸려. 뭔가를 아니면 제일 그래서 뭐죠? 영어로 된 뉴스나 어려운 <laughs> 그런 걸 틀어놓고 그냥 잠 잘 오는 이유가 생각은 우리 생각은 진짜 게을러요. 그래서 자꾸 하기 싫어해. 어려운 것을. 이때는 한번 그렇게 하면 잠이 잘 올 겁니다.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